예, 할렐루야. 예. 참, 영적 생활, 영적 전쟁을 하는데 어쩌나 제일로 중요한 것이 예수님 믿고 믿음 생활 잘하는 것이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러므로 제가 말씀드린 것이 영적 생활 늘 잘하고 영적 전쟁의 승리를 하려면 이 분별할 줄 알아야 해요. 진리냐 거짓이냐, 영원한 것이냐 없어진 것이냐, 선이냐 악이냐, 의냐 죄냐, 이런 걸 분별할 줄 알아야죠. 이게 분별 못하면 안 돼. 악을 속하고 악을 잘한다고 하고 그건 똑같은 악이에요. 선에 속한 사람이 되지 악에 속한 사람이 되면 안 돼. 예, 분별하죠. 그 정말로 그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께서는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했는데 마귀 나와서 선악과를 따먹으라고 하잖아요. 그것도 분별할 줄 알아갖고 이거 마귀 소리네. 딱 분별해서 물리치잖아요. 그걸 보면서 선악과를 따먹으면 죄를 짐으로 정말로 온 인류가 범죄하게 되고 사망에 이르게 되고 저주에 이르게 되고 망하게 된 거지 않습니까? 분별의 능력이 있어야 하고 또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을 좀 말해요. 뭐가 중요하고 중요하지 않은 것을 이렇게 알아야지. 중요한 것은 중요한 줄 모르고 중요하지 않은 것을 중요한 줄 알고 하면 이것도 영적 생활에 패배할 수가 있어요. 패배할 수 있어요. 아, 이 뭐가 중요하다. 이건 중요치 않다. 이렇게 알아야지. 바꿔 알으면 안 돼. 중요하지 않은 것이 중요한 줄 알고 중요한 것은 중요하지 않은 줄 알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거룩한 것을 개에게 던지지 말고 진주를 돼지에게 던지지 말라고 했잖아요. 그죠? 진주를 돼지에게 왜? 이 돼지는 진주가 귀한 걸 몰라. 구정물이나 귀하고 그런 것만 귀한 줄 알지 진주가 귀한 걸 모른다니까.
영적 생활 잘하려면 중요하냐 중요하지 않냐. 아들 될 믿으시는 예수를 전하여라. 그걸 바로 알아야지. 그걸 모르면은. 그래서 이 땅에서는 뭐 오래 살고 일찍 가고 이게 오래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정말 예수를 믿고 영접하고 순종해서 또 영생 받아서 생명의 부활해서 천국 가는 것이 제일로 중요한 줄 믿습니다. 아니 여기서 우리 100년, 110년 오래 살았는데 천국 못 가면 아무것도 아니지. 어쩌거나 짧게 살아도 천국 가는 것이 중요하다. 천국. 이렇게 천국 가는 것이 중요하다. 생명의 부활해서 천국 가는 것이 중요하다. 따라해서 생명의 부활해서 천국 가는 것이 중요하다.
중요한
아, 이거 중요하다. 생명의 천국. 그래도 이 땅에서 많은 사람들이 부자 되는 것을 중요하시 여기고, 아, 부자가 돼. 부자가 아무리 부자가 돼갖고 천국 못 가고 음부로 가고 무저갱으로 가고 심판에 부활 지옥 가면 뭔 소용이 있어요? 그 부자 되는 게 중요하죠. 부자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물과 성령에서 거듭나서 구원받고 영생받고 생명의 부활해서 천국 가는 것이 중요해서 천국 영원히 잘 사는 게 중요하지 무슨 부자 되는 게 중요합니까? 그 많은 사람 그거 중요시하는데 부자 되고 여기서 오래 사는 거 중요해. 부자 되는 거 중요해. 부자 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부자는 못 돼도 여러분들 그 누가복음 16장에 부자와 나사로가 있잖아요. 부자와 나사로. 그 부자는 날마다 호의호식하면서 좋은 옷을 입고 잔치하고 막 부자도 죽고 나사로도 죽고 천사가 받들어서 나 아브라함 품으로 갔고 부자는 음부로 갔고 고통받고 몇 년 동안 부자로 살았어도 거긴 영원히 좀 고통받지 않습니다. 나사로 영원히 아브라함에서 위로가 그죠? 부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 천국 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걸 확실하게 막 마음속에 막 확실하게. 그래서 오래 사는 게 중요한 거 아니라 정말 짧게 살다 가도 막 예수님 믿고 천국 가는 게 중요하죠. 부자로 사는 게 중요한 거 아니라 천국 가는 게 중요하죠. 이 땅에 권력을 잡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천국 가는 것이 중요하지. 권력을 잡는 것이죠. 그게 이 권력을 잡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 말이요. 권력을 잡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 막 거짓말하면서 권력 잡고 막 사기치면서 권력 잡고 말이요. 너 사기 죽이면서 권력을 잡고, 죽이면서도 권력을 잡는 거예요. 그렇게 악한 일을 하면서도 권력을 잡고, 또 그 권력을 의지하면서 유지하기 위해서 사람을 죽이고. 어디 그게 중요시 여기니까 권력을 유지해서 사람을 죽이는 거야. 그러면 안 돼. 인간이 그러면 안 돼. 권력을 안 잡는, 놓고 안 잡는 것이 낫지. 사람을 죽여가면서 권력을 유지하려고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난 문 대통령 악을 행하지 않고 그냥 회개하게 해달라고 그냥 기도한다고. 근데 그 자리에 있으면 안 돼. 거기 올라간 것도 다 또 물러갔어. 내려와서 회개를 하고 천국 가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천국 가는 것이. 그러면은 어쩌나 알겠죠? 권력 잡는 것도 중요한 것이 아니야. 예수님 잘 믿고 영생 얻고 천국 가는 것이 중요한 줄 믿으시는 예수를 전합니다. 예, 그래서 저는 할 수만 있으면 참 이게 하나님께 또 쓰임받는 것이 중요하죠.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이 중요한데 마귀한테 쓰임받는 사람들은 하나님은 노하시고 꼭 남의까지 그것도 막 남한테 피해 해를 끼친다고.
남에게 피해를 주고 해를 끼친다니까.
근데 예수 안 믿는 이런 남한테 피해를 주고 해를 끼치면 안 돼.
할 수만 있어. 남에게 피해를 주지 말아야 할 줄 믿으시는 예수를 전하여라. 남한테 피해를 주지 말아요. 남한테 피해를 주지.
근데 법을 잘 지키면 남한테 피해를 안 주는데 법을 안 지키면 꼭 남 피해를 받는 사람이 있어.
대통령도 헌법을 잘 지켜야 대통령 자격이 있지. 헌법을 안 지키면은 대통령 자격이 없는 거예요. 헌법을 안 지키면 국민이 꼭 피해가 입어. 국민이 꼭 피해를 입어. 국민이 꼭 피해를 입어. 헌법을 잘 지켜. 대통령이 헌법을 잘 지켜야 국민이 피해를 안 보지.
헌법 꼭 국민 피해를 입어. 그 대통령이 뭐 헌법을 지키고 법으로 나라를 다스려야지. 법으로 다스려, 뭘로 다스려. 참, 그게 좋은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걸 알겠죠?
중요한 네.
우리 구원받아서 영생을 얻어서 생명을 천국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면 내일 종말이 온다고 해도
그 유명한 말이죠. 내일이 인류의 종말이 온다고 해도 무엇 심는다 했어요? 사과나무 심는다. <laughs> 내일 인류가 종말이 온다고 사과나무를 심는다고 했는데 우리는 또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돼.
내일 인류의 종말이 온다고 해도 우리는 회개하고 예수님을 열심히 믿고 충성하리라.
이런 마음을 다 가져야 한다고.
할렐루야.
알았죠? 내일 종말이 온다.
내일 종말이 와도 나는 회개하고 예수를 믿어야 막 열심히 믿어야 하고
충성하고 막 회개하리라. 내일 종말이 와도 나는 회개하고 예수님 믿고 천국 가리라. 이 말을 항상 이거 막 확 마음속에
가지고 계시라 그 말이에요.
<laughs>
할렐루야.
내일 종말이 온다.
내일의 종말이 온다고
회개.
주여, 죄를 회개하고 회개하고 예수를 열심히 믿고 또 성령 충만, 생명 충만하리라. 이 말을 확실히 갖고, 예, 우리가 그런 마음 가지고 우리 사대 부자 되는 것도 중요하지 않구나. 오래 사는 것도 중요하지 않구나. 권력 얻는 것도 중요하지 않구나. 예, 바로 바로 예수님 잘 믿고 막
생명 충만, 성령 충만, 이 천국 가는 게 제일 중요하구나.
그런 마음으로 살아야 하고 내일 종말이 온다 할지라도 오늘 하나님께 회개하고 회개하고 막 예수님을 열심히 믿고 충성하고 헌신하고 막 더 이제 막 천국에 넉넉히 들어가기 위해서는 막 순교라도 하야 하리라 하는 그런 마음도 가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하이라.
천국에
넉넉히 들어가기 위해서 그러는 거지 뭐. 천국에 넉넉히 들어가기 위해서는 막 순교라도 하리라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또 충성하시고, 그리고 또 전에도 말씀드린 것 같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 막
하나님 사랑을 받는 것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라고 했죠. 예?
하나님 아버지 사랑을 받는 것도 우리 하나님 사랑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실제로 체험하는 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하이라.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체험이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다 보면 막 하나님 사랑 오고 막 만난 거죠. 알죠? 하나님을 자꾸 사랑.
말씀의 사랑, 예수님 하나님 성령
사랑하다 보면 또 하나님 사랑이 오는 거야.
받아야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도 하나님의 사랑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그리되 하나님 말씀의 영과 성령을 충만히 받는 것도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는 일을 한 것인 줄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하이라.
성령 충만을 막 받은 거죠. 그게 하나님 제일 기뻐하는 일이에요.
육에 속한 사람 기뻐하시겠습니까? 육에 속한 사람 기뻐하시겠냐고요. 죄 가운데 있는 사람 기뻐하시겠냐고요. 악 가운데 있는 사람 기뻐하시겠냐고요. 예, 그러다 기뻐. 귀신과 함께 사는 사람 기뻐하시겠냐고요. 말씀의 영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얼마나 사모했으면 성령 충만하겠습니까? 이게 하나님 아버지 기뻐 이런 거라니. 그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성령 충만.
베드로같이 성령 충만, 바울같이 성령 충만, 요한처럼 성령 충만,
바울같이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성령 충만하면은 하나님 아버지가 제일로 기뻐하신다. 할렐루야. 그 오늘날 막 성령 교회 와서 성령 충만 더 충만하고 하잖아. 그런 사모하는 능력이 없어요. 육신이 먹고 사는데 편안하니까 거기 안주하는 거예요.
초대교회처럼 막 교회마다 초대교회다 성령 충만해야지 하고 막 기도하고 성경하고 열심히 해요. 초대교회처럼 성령 충만해야지. 베드로처럼 성령 충만해야지. 요한처럼 충만해야지. 사도 바울처럼 충만해야지. 사도 바울처럼 충만해야지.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 말씀에 붙들려야지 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 그 말씀.
할렐루야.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명의
알았죠?
육의 사람, 육에 속한 사람 기뻐를 안 해요. 죄 가운데 있는 사람 악 가운데 기뻐 안 해요. 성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한
능력 충만한 자가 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기뻐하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째 번에 부활하고 면류관 받을 정도로 수 있는 자가 될 때 하나님도 기뻐하신다고.
하나님께서 뭐 지옥 가고 지옥 가는 사람 기뻐하시겠습니까? 지옥 가는 사람 못 기뻐하지. 안타까워 불쌍하지. 미련해서 가는 거예요. 우리는 첫째 번에 부활, 첫째 번에 부활하고 생명의 면류관 받고 이런 자를 기뻐하신다. 기뻐하신다. 그게 중요한 줄 알고 하루하루 살아도
할렐루야.
알아서 막
날마다 회개하고 말씀 충만하고 성령 충만하고
능력 충만하고 주의 뜻대로 살아야 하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고.
예.
그래서
이제 이 바울사도 말씀 중에 성령 충만하게 가는 곳마다 전도 가르치지 않습니까? 이 바울사도가 예수 복음 전하라고 고난을 많이 받았지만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이 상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상이 얼마나 많겠어요?
예, 그래서 정말로 구절에 보면 어떤 사람들 마음에 굳어 순종하지도 않고 무리 앞에서 도를 비방하고는 어디나 이런 사람이 있어요.
받아들이지 않고 비방한다. 거기 마귀였어. 받아들이지. 이런 사람들이요. 이거 망하는 거예요. 이거 망하는 거예요.
영원히 망하는 거 이런 사람이 되면 안 돼.
영원히 마귀한테 사로잡혀가지고.
바울이 그들을 떠나서 제자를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강론하고 가르치니라.
하나님 하나님 말씀.
그래서 두란노 서원에서 막 두해 2년 동안에 그같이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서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막 우리 주님 말씀이 들어오고 막 하나님 말씀이 흥하고 왕성하고 막
역사가 일어나는.
예. 근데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흥하고 왕성. 예.
그들을 하나님이
하나님.
그게 하나님이 말씀도 충만하고 성령도 충만, 능력 충만하게 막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사. 우리도 이렇게 능력 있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할렐루야.
이게 능력이, 이게 성령의 충만 능력 있을 정도 이게 막 성장하는 거예요.
믿음이 성장하고 사랑과 성령과 능력이
이게 충분히 성장해서 이 능력이 있는 거예요. 우리도 바울처럼 이렇게 하면 우리도 능력이 있는 거예요. 베드로처럼. 바울 특별한
바울에만 능력이 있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게 막 주님을 사랑하고 사모하고 하면 능력이 있는 거예요.
능력 있는 자가 이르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천하이라. 능력 있는 자, 능력. 여러분들 능력 있는 사모하셔. 그 심지어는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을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병이 떠나고. 할렐루야. 이런 기적이 일어나면 얼마나 좋습니까? 산돌교회도 이런 기적이 일어나면 얼마나 좋습니까? 기도하시라 예수라 천하이라. 손수건과 막 갖다 놔도 막 이 병이 떠나갔어요. 쉽게 말하면 우리 예수님 겉옷만 맞아도
전염병이 떠나갔죠? 예수님 손을 대만 해도
대기만 해서도 병이 떠나갔죠? 학생 병이 떠나갔죠? 병이 떠나간다. 병이 떠나. 무슨 병이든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우한폐렴 떠나갈지어다.
아멘. 우한폐렴이 금방에 오지 못할지어다.
할렐. 자꾸 명령하세요. 우한폐렴 떠나갈지어다. 열병이 떠나갈지어다. 바이러스 이 우한폐렴 떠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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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독을 봤을 때로 해를 받지 않고 병든 사람 손을 좀 놔려고 했어. 주님 도와주세요. 우한폐렴 떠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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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한폐렴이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병이 떠나갔다. 병이 떠나고 떠나가.
우리도 믿음을 그렇게 가지세요.
할렐루야.
믿음 가지라. 이게 뭐 병은 뭐 맨날 며칠 약만 먹어야 낫는다고 생각해. 이 병은 떠나간다. 떠나가면 낫는 거야. 예수님도 열병을 꾸짖으니까 떠나갔죠? 예?